저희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군백기 끝나고 돌아온 장기 커플이에요. 뭐 이런 거 한번 해. 야, 야, 없어진 거 아니야?
야, 없어졌어. 야, 어디 갔어? <laughs> 일단 제가 이 패드를 얼굴에 얹어놓고 좀 얘기를 시작해볼게요. 얘는 스킨천사의 마다가스카르 퀵 센텔라 카밍 패드인데 이미 제 영상에 많이 나왔어서 여러분들도 다 잘 아시죠? 이게 패드가 진짜 좋은데 제가 딱 하나 아쉬웠던 게 뭐냐면 리필이 없고 이 본품만 있어가지고 아쉬웠는데 이번에 이렇게 리필 파우치가 출시가 됐더라고요. 완전 good. 이거를 얼굴에 좀 올려서 화장하기 전에 피부 온도를 좀 낮춰주도록 할게요. 아무튼 여러분, 제가 오늘 이렇게 카메라 킨 이유가 뭐냐면 제 옛날 영상에 나왔던 그 남사친 친구들 기억하시나요? 저희 같이 뭐 NCT 이름 맞추기 영상도 있었고, 그리고 또 뭐 남자 아이돌 이상형 월드컵도 했었고, 아니면 뭐 그냥 이제 그냥 브이로그 같은 것도 되게 많이 올렸었거든요. 근데 이제 한동안 안 나와가지고 여러분들이 뭐 남사친 친구들 어디 갔어요? 뭐 그분들 잘 지내시나요? 이렇게 많이 물어보셨는데 저희가 영상을 한동안 같이 못 찍은 이유는 얘네가 군대를 다녀와야 돼가지고 같이 못 찍었었는데 재원, 김훈, 주광 이렇게 세 명 다 이제 군대를 다녀와서 이제 오늘 드디어 다 같이 한번 모일 수 있게 됐어요. 잠시만요. 이거 머리를 좀만 제가 말릴게요. 머리 다 말렸는데도 아직 패드가 이렇게 안 말랐죠? 확실히 얘가 에센스를 많이 머금고 있고 밀착력이 좋아요. 해주면은 이렇게 붉은기 싹 가라앉은 거 보이시죠? 원래 살짝의 홍조와 약간 이런 붉은기 트러블이 있는데 이렇게 해주면은 확실히 피부 요철이나 각질이 싹 가라앉아가지고 딱 화장 잘 먹기 좋은 피부 상태로 만들어주는 것 같아요. 아무튼 그래서 오늘 그 남사친들이랑 속초로 1박 2일 여행을 가기로 해가지고 그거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방금 바른 앰플은 스킨천사의 마다가스카르 센텔라 앰플이에요. 지금 이쪽에만 베이스 깔아봤는데 확실히 이렇게 딱 잘 먹은 거 보이시죠? 밀리지도 않고 딱 촉촉하게. 아까 패드로 팩 잠깐 해준 게 확실히 얼굴 열감 내려주고 이 요철을 가라앉게 해줘가지고 이렇게 딱 해주고 픽서 뿌려주면은 저녁 늦게까지도 화장이 안 무너지더라고요. 이게 제가 일본 돈키호테에서 산 픽서인데 제가 추천받아가지고 샀는데 이거 너무 좋은 거예요. 베이스 메이크업하고 한번 뿌려주고 그 다음에 색조 다 파우더 처리하고 한 번 더 뿌려주면은 진짜 오래가요, 이게. 한번 뿌려줬고요. 마지막으로 픽서 한번.
짠! 메이크업 끝! 오늘 이 메이크업 제가 스킨천사 제품들이랑 같이 해봤는데 이제 11월 11일까지 스킨천사가 네이버 냅다 세일에 참여한다고 해요. 그때 이제 기존보다 훨씬 더 싸게 구매하실 수 있으니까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 참고하셔가지고 꼭 여러분들도 할인 받고 구매해보세요. 그럼 이제 저는 애들 만나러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때? 코르티스 어때, 얘들아?
포르티스?
이거 노래.
웨이브인 줄 알았어, 맨 처음에. 약간 힙합 그룹이야?
약간?
약간 힙합 그룹이야?
여기,
근데 약간 요즘 패션은 약간 좀 계속 드러내고 싶어하는 것 같아.
어.
자꾸 걸 보지 마, 눈무게 신경 쓰지 마.
찍어줄까? 인사해.
야, 인사해라 너. 어?
오늘 우리 어디 가지? 속초 어디라고? 무슨 바다?
속초 대포항 앞에 있는 숙소로 가.
군백기가 끝나가지고 오랜만에 넷이 만났어요.
거의 자숙 기간이나 마찬가지 이 정도.
그러니까 내 성재현은 뭐 운전병이었고 너는 뭐야? 취사병이었나?
취사병.
재원이가 너무 폐급이어가지고 다들 이제 재원이한테 말 걸지 말자라고 했다고.
야, 너 유언비어 퍼뜨리지 마.
반등 성명해 빨리.
칭성 이름에다 갖다가 칭성.
아니 진짜로 진짜 해봐.
어?
아 진짜 해봐.
이나경 너 일어나! 아니 나 이제 인간인데 해야 돼?
아 빨리 해봐 해봐.
아 나는 안 해.
아니 궁금해 궁금해.
안 해. 야.
야 돈 줄게.
어.
<laughs> 야 빨리 해봐.
충성. 병장 송재원. 국군 항만 운영단.
야 항문 운영대가 뭐임?
항문 운영대 아니라고.
항만 배 근처에.
어.
아 항만.
여기. 그렇지. 배에서 이제 우리가 이제 쿠팡맨들처럼 전국 군부대로 갖다 줘요.
보급품들 이제.
우리.
야 여기는 너도 해봐.
나는
운전하고 있는데.
빨리 해. 그냥 해 빨리.
충성시키는 너도 참.
빨리.
청성이었어. 청성.
왜? 귀여울라고 약간?
첫.
청성!
청성 약간 이렇게.
청성!
그러니까 뭐 그 NCT 이름 맞추기 영상에서 봤어요.
아니 무슨 형 그냥 아니야.
유기면 병장님!
아니야.
찾았습니다! 유기면 병장님 유튜브에서 봤습니다! 그래서?
NCT 이름 맞추기 영상에서 봤습니다.
청성! 청성!
청성.
청성! 유기현 병장님!
너 병장까지 갔어?
부장이지.
야.
어.
심사 보고 올라가.
어.
체력 되고.
아 약간 오디션을 보는구나.
그니까,
맞아 맞아.
아 진짜?
조기 진급을 했어, 조기 진급.
어.
나 애교를 부려서.
그러니까 좀 장난도 좀 쳐야 돼. 항상 막 뭐 깍듯깍듯한 사람만 좋아하는 게 아니라 웃기면서 또 깍듯해야 돼.
아 근데 너무 선 넘으면 안 되지 또.
맞지.
아, 너무 선 넘으면 안 돼.
아 그건 또 안
그러니까
그러니까 뭐 어느 정도.
돼.
그러니까 어느 정도 어느 서로.
줄을 잘 타야 돼. 아, 간부님 저 진짜 이거 하기 싫습니다 오늘. 싫다고 하면서 막상 데려가면 또 개열심히 해야 돼.
아.
그니까 그래야 돼.
또 개열심히 하면 아, 또 이 새끼 말만 또 이러네 하면서 또 막 잘 챙겨줘.
아. 아. 아.
장난을 많이 쳤어 선임들한테.
그러니까 뭐 어떻게 막 똥침 하고 이런.
아니 그러니까 선임들이 막 골프를 보고 있어서 아, 와, 잘 친다 막 이러니까 내가 골프 좋아하십니까?
어. 어.
이랬어.
어.
처음 보는 앤데 또 후임인데 그 선임이 좋아한대.
어. 어. 너 골프 안 치잖아.
어? 나 골프 안 치지.
너 안. 어.
그래서 아, 제가 골프 프로입니다.
<laughs> 맞아, 나댄다.
근데 개나 된다 너.
아니 그러니까 친해지고 싶어서.
아, 진짜 너무 나댄다.
그러니까 저 골프 프로입니다.
어, 그래서 어,
그때 막 갑자기 예상치 못하게 막 갑자기 어? 진짜 막 이러면서 막 나한테 막 다가오는 거야.
관심이.
어.
아, 거짓말입니다.
아니, 뭐야?
<laughs> 이등병이 장난을 치네? 뭐 이래가지고 아 죄송합니다 하고 군생활을 진짜 열심히 해서 모든 선임들이 날 좋아하게. 밥 먹으러 딱 하니까 야, 너가 그렇게 좀 씩씩하다며. 우리 이렇게 세 명이 실세야.
어.
아, 뭐 얼굴로 실세 말씀이십니까?
아, 야, 니 너무 싸바싸바한다.
아니 그러니까
야,
아,
좀,
너무.
진짜.
얼굴 순위로 실세 말씀이십니까?
아,
이제 아, 개 좋아해. 아, 너 좀 괜찮다.
너 마음에 든다. 어, 너 찜이다, 약간.
너 좀 괜찮다.
아, 진짜 성준아 너무 표독스럽다.
그때부터 이제 잘 챙겨줬지. 적당한 알랑방구는
아니, 적당히 쳐야지, 알랑말랑. 근데 진짜로 얼굴이 잘생겼었어? 그 세 명이?
근데 그 중에 한 명이 진짜 잘생겼어.
아, 그래? 그러면은 연예인 못 봤어?
진짜 잘생긴 사람이 있었어. 연예인 연습생을 봤어.
누구야?
남주혁 봤어. 남주혁. 남주혁이 32사단이었단 말이야.
응.
지나가는데 딱 봤는데 막 얼굴하고 다 가리고 있었거든? 와, 근데 누가 남주혁인지 딱 알겠더라.
어, 아.
와, 진짜 잘생겼어.
유김은 너 못 봤어?
나는
에?
기분이가 아이돌이었잖아.
아니, 근데 김우희가 연예인이었겠지.
초반에 적응을 못하고 목소리가 크게 하라는데 못하겠는 거야.
음, 아, 목소리가 크게 안 나와서?
목소리를 막, 아무리 크게
그치, 너 목소리가 작다.
그런 애들이 있어.
해도
목소리가 작으니까.
그러니까 선천적으로 목소리가 작은 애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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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최대 성량이 다르잖아. 나만 붙잡고 야, 너 더 크게 해봐. 다시 해, 다시 해. 계속 시키는 거야.
어.
근데 난 있는 힘껏 최대한 열심히 했지.
해봐, 지금 해봐.
아니, 기억이 안 나, 무슨 그거였는지. 근데
그냥 해봐, 그냥. 아, 뭐 하는 거야.
야, 근데 김은아, 이거 물안경은 왜 있어? 차에?
항상 준비하는 거지, 혹시 모르니까.
항상 준비해놓는 거야?
어.
근데 주광이한테 물어볼 게 없네.
주방에?
어.
밥 먹었냐 물어봐.
제일. 아무튼 빨리 밥을 먹자. 배고프다.
배고파요. 전 초코 추러스를 먹고 싶었는데 초코 추러스가 아무것도 없어.
아, 맛있겠다.
초코 추러스 하나?
아, 맛있겠다.
괜찮아?
어.
와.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 약간 완전 옛날 떡볶이 느낌.
떡볶이.
감사합니다. 맛있냐? 아, 떡볶이 맛있는데?
먹어.
먹었어.
이런 떡볶이 진짜 오랜만에 먹어.
어, 나도.
약간 시장 떡볶이. 어머님은? 어머님이 그럼 혼자 계시겠네? 너 없으면?
할머니야.
할머님이랑.
이게 엄청 궁금한데.
톨게이트를 하나 들어오고 나서 응.
옛날 그 은방울에서 팔던 그 닭꼬치 맛나. 피카츄 맛.
1분도 없다고? 일단.
마지막 술은 술 한잔 하러 간 거 아니야? 일단 밥 먹고.
아, 어떻게 나 막 그렇게 배부르지가 않아. 뭐 먹고 싶은 거 있어?
커피 마시게.
너 양이 <clears throat> 늘었구나.
어.
괜찮아.
먹어.
아니, 둘이 좀 가까이 붙어봐.
좀 더 붙어. 기문이가 더 붙어야 돼. 기문이가 더 붙어야 돼. 아니, V 내려. 너무 촌스러워. 주머니에 손 넣고 서로 봐봐. 그리고, 아니, 좀, 아니, 기문이가 너무 이렇게 하고 있어.
못 쳐다보겠어. 아, 못 쳐다보겠어.
오늘 너무 날씨가 오크 같다.
천천히 익히고
사실 뭐가 뭔진 몰라. 그냥 먹어야 돼. 맛있겠다.
풍기 물러나 봐.
아, 봐봐. 야, 진짜 했어?
인증서 어디 있는데? 아, 진짜 했어. 쓴 짜오민가 뭐 걔 뽑았어.
아, 순 짜오밍 아니라고. 야, 안 나오는데?
그 인증서 다운받기 그까지 떴는데 나는 반짝반짝거리는 카드 같은 거? 세 명 얼굴 들어가 있고.
어? 아, 진짜 했네. 진짜 했네. 기분이 존나 풍기문란하네. 혼자서 이런 거나.
술 까자. 아니? 응. 좋친가?
음, 음.
진짜 맛있지? 이거 회 좋아해.
어, 진짜로?
아, 오늘 운동 고생했다.
음. 맛있다. 얘가 뭐지?
몰라. 근데 엄청 꼬들 뭔가 식감이 좀 더 있어.
난 여기 제일 맛있어.
진짜?
참치 맛있어.
그치? 뭔가 좀 더 씹는 맛이 있지.
음.
새꼬시도 먹어봐.
먹었어. 맛있어.
나경이는 멍게 안 좋아한대.
나도 멍게 안 좋아해.
아, 진짜? 우리 엄마가 멍게를 좋아해서 나는 좋아해.
진짜로?
나도 안 먹진 않는.
어머님 리스펙.
근데 밥 먹으면서 야구 보는 주로도 너도 되는 거야?
그러니까 존나 싹 빠져.
아, 진짜 존나.
그냥 누가 이겼는지 보면 되잖아. 뭐 이게? 뭐 너 생선 머리 넣은 거야?
생선 머리랑 생선 뼈 넣고 좀 오래 끓여서
충성!
어, 뭐야?
충성! 와, 진짜 개 큰 파도가 왔어. 진짜.
야! 놀다가 다 젖은 적 있어.
어!
주방에 갔지?
아, 그래.
아, 김은아. 어? 주방에 가.
장난만.
주방이 저 옷 아끼는 거야? 그럼 하지 말자. 그럼 하지 말자.
아, 그래.
아, 나 팬티 다 젖었어 지금. 아.
야, 가위바위보 진 사람?
야, 다 젖은 사람?
가위바위보 진 사람, 오케이. 가위바위보 이긴 사람이 가는 걸로 하자. 시원하게.
아,
야, 여기에다가 한마디 하고 해. 가고, 가고.
이건 좀 가리고.
젖꼭지는 안 보이게 가리고.
아, 약간.
저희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군백기 끝나고 돌아온 장기 커플이에요.
아,
뭐 이런 거 한번 해. 야,
진짜.
야, 없어진 거 아니야?
어, 야, 없어졌어. 야, 어디 갔어? <laughs>
야, 빨리 와, 빨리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빨리 나와야 돼.
빠밤빰빠마마바밤 버스터 오늘부터 풍기
오늘부로 풍기 문란.
모래 여기 엄청 많아.
야, 엉덩이. <laughs> 야. 어때? 주방이 어때?
주방이 섹시해.
아니, 거기가 이게 맞냐고. 내가 근데 너도 좋아했어.
응, 뭐.
맛있겠다.
나 저렇게 뒷머리 먹자.
먹어.
왜 미국에서는 바다가 이 파도가 더 크지?
아니, 똑같지 뭐.
그러니까 거기 서핑도 많이 하고 뭐?
어때? 보니까.
막 뛰어들고 싶네.
근데 오늘 옷이 그거 같다. 엄마 요즘 애들은 이렇게 입어요. 그거 알아?
뭐?
요즘 애들은 다 이렇게 입어요. 그거. 그거 알아? <laughs> 그냥 그 짤이 있어. 그걸 몰라?
몰라. 알려줘 좀.
아.
왜냐면은 내가 누룽지 오징어 순대를 먹고
누룽지 오징어 순대랑 아까 닭강정이랑 또 뭐가 근본이야?
근본 씨앗호떡도 줄 서서 많이 먹고
아, 씨앗호떡. 아. 우와.
그래가 제일 맛있어.
아, 진짜?
엄청 맛있고.
아, 먹어보고 싶다. 아, 살까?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응.
바삭바삭하네.
맛있네.
맛있다.
화이트 크림 소스래.
아, 나.
또 있어?
두 개, 이거 두 개 시킨 거야, 얘들아.
어?
야, 크림 맛있다. 어때? 맛있어?
맛있네.
어.
진짜? 방금 튀긴 거 맛있지? 진짜 맛있는데?
다른 의미로 달, 쫀득쫀득하니까.
A minor.